여러분, 이제 저부터 조금만 이야기하면은, <clears throat> 어, 그, 신앙생활이, 어, 은혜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 이루었다 해서 출발을 해요. 다 이루었다. 이 다 이루었다라는 이 복음 자체를 이제 이해하기가 대단히 이제, 어, 어렵고, 주변에서 이제 이게 들어본 적도 잘 없고 본 적은 더더욱 희귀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음, 어, 근데 이제 그 복음의 핵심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 지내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해서 또 그리스도와 함께, 에, 하늘에 안침바 되었다. 예, 이게 이제 복음의 완성이거든요. 그 완성된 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그것이 실제가 되기 위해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서 이제 우리의 죽음도 부활도 승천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복음을 설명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복음은 이제 완성에서 출발하니까 우리가 고칠 게 없고, 어, 우리가 안식에서 출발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교회를 보거나 또 옆에 있는 지체를 보거나 내 자신을 보거나, 아, 이미 하늘에 안침바 되었다 하는 것은 그 완성을 보는 거죠. 그 말은 이제 문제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문제가. 그러니까 이 문제가 없다라는 건데, 근데 이 주님이 다 이루어 놓으셔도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지 않으시면은 우리는 자아로 보니까 문제가 있는 걸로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성령이 내 안에 와서 생명으로 역사를 해야, 아, 하나님 마음으로 모든 것이 보여지니까 다 이루어졌구나. 아, 이렇게 되고, 그 다 이루어진 것이 알아지고, 그러니까 성령으로 음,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이 완성되었구나가 계시로 탁 알아져요. 그래서 우리가 완성된 걸 누리고요. 되고, 또 하나는 성령이 우리 안에 이제 살시게 되면 내 뜻이 없어지니까 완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내 뜻이 없기 때문에 우리 항상 이제 완성을 보고 가는 거죠.
그 정훈 형제, 정훈이가 뭐 사갖고 없냐, 없냐 하는데, 여보. 조정훈. 자기가 대답을 좀 해주세요. 정훈이한테. 네. 아, 그래서, 어, 그, 내 자신을 볼 때부터가 중요해요. 다른 사람은 둘째 문제고, 어, 내 자신을 볼 때, 어, 하나님의 성령으로 나를 보는 것. 그게 이제 성령으로 사는 삶이잖아요. 성령으로 사는 것은 성령의 눈과 성령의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네, 그럼 성령의 눈과 성령의 마음으로 내 자신이 보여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경, 성경이 먼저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해요. 성경을 통해서 성령을 알아야 돼요. 네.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이 깨달아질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가지고 성령의 마음으로 내 자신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완성되어 있는 내가 보인단 말이에요. 하나님 마음으로 내가 봤을 때 완성되어 있는 내가 보이죠. 새로운 피조물이 된 내가 보이죠. 그럴 때 어, 하나님이 나를 보고 완성된 나, 새로운 피조물이 나를 보고 안식하신 게 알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땀을 흘리지 않고 안식하시는구나. 이렇게 이제 알아지는 게 중요하죠. 어, 그래서 하나님이 꼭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없으면은 내가 나를 보는 수밖에 없어요. 세상은 하나님이 없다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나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계셔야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나를 보게 돼요. 이게 하나님이 필요한 이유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자기가 자를, 자기를 판단하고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요, 사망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보는 잣대를 자기가 만들잖아요. 자기 기준으로 자기를 평가하잖아요. 그러면 자기 기준으로 보면 두 가지를 보죠. 율법으로 보거나 아니면 내 뜻에 맞춰 본다. 율법의 기준으로 보면은 내가 한없이 부족한 사람으로 보여요. 그 다음에 내 뜻을 중심으로 보면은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천지빛깔이기 때문에 <laughs> 경상도 말이에요. 천지빛깔이. <laughs> 능력이 안 돼요. 뭐 하나라도 내 뜻대로 되는 게 있습니까? 이 몸뚱아리도 백 년도, 유통기한이 백 년도 안 된대. 몸뚱아리부터 마음에 안 들어. 그죠? 음, 연수가 짧은 것부터 마음에 안
음.
들어. 배우자라고 마음에 든다고 선, 선택했더니 손가락을 자르고 싶어. <laughs> 내, 내 눈을 찌르고 싶어 그냥.
<laughs>
이, 이 압력 없는 눈가리를 그냥 찌르고 싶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나를 못 믿겠어요 이제 더 이상.
<laughs>
그러니까 내가 나하고 사는 자체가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하고 사는 게 행복하지 않아요. 누구하고 살 때 제일 행복하냐면은 하나님하고 살 때 제일 행복해, 사람. 그러니까 어, 하나님은 인간이 행복하게 살기 위한 절대적 조건. 절대적 조건. 그래서 어, 행복은 어, 내가 나를 보는 삶에서 하나님이 나를 보는 삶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어, 봐야만 우리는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쫄딱 망한 자리에서 내가 나를 보니까 이거 한심하더라고요. <laughs> 정말. 사십 초반인데 이루는 게 하나도 없고 하는 게 목, 목회밖에 없고 목회 망하고 나니까 아무거 할 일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그 내 관점에서 좋은 거죠. 내 눈으로, 내 눈으로, 내 기준으로 나를 평가하고. 성경을 보는데 하나님의 기준으로 내 자신이 보이더라고요. 음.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아, 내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이 자리에 와 있구나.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망했구나. 망한 것이 완전한 거예요. 그렇죠?
<laughs>
하나님이 망하게 했으면은 그 망한 그게 완전한 거라. 그렇죠?
<laughs>
하나님이 낮췄으면 그 낮춘 게 완전한 거야.
음.
하나님이 야곱을 어, 감옥에 보냈으면 감옥이 완전한 거예요. 그렇죠? 어, 형들에 의해서 인신매매 당해서 팔렸다. 완전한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야곱도 첫날 밤 잠을 잤는데 눈을 떠보니까 라헬이 아니고 레아더라. <laughs> 뭐 이렇게 같은 경우가 있는 거예요.
<laughs>
완전 인생 망했다고 생각한 거예요.
<laughs>
근데 하나님의 계획에 보면 레아하고 결혼 안 하면 유다가 탄생 안 하는 거야.
네.
근데 자기 인생으로 보면 이건 완전히 인생을 끝난 거잖아. 근데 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꼭 레아와 먼저 결혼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결혼도 우리는 뭐 아내 한 명, 남편 한 명 가지고 온갖 고민을 다 하잖아요. 그죠? 야곱은 네 명 갖고 고민했다니까, 네 명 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우리 고민이 별거 아니에요.
<laughs>
한 명 가지고 겨우 고민하는데. <laughs> 네 명 가지고 고민하는 사람 앞에서 우리가 뭐 할 말이 없네. 어. 어.
<laughs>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막 말도 안 되는 거야. 자기 뜻대로 안, 되, 안 되는 아내 세 명하고 또 살아야 되고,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아들 열, 열 명을 더 낳아 열두 명을 키워야 되고, 정말 인생이 자기 뜻대로 하나도 안 돼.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 야곱의 인생은요, 완벽 그 자체, 완벽 그 자체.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야곱의 인생을 다 철저하게 다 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더럽고 추접고 버릴 만한 사건을 다 기록해요. 그죠?
네.
근데 선하게 착하게 잘 살았던 사람의 삶은 이 기록이 하나도 안 돼요. 그죠? 우리 인생은 내가 선하게 사느냐 착하게 사느냐 행복하게 사느냐가 아니에요. 내 인생이 성경에 기록되느냐, 하나님이 내 인생을 쓰시느냐 안 쓰느냐의 문제지, 내가 행복하냐 행복하지 않느냐, 잘 사느냐 못 사느냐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아 인생이 인생을 보는 관점이 달라지더라. 근데 이거 모르면요, 진짜 힘든 일이 계속되면요, 괴로워 미칩니다. 뭐가 괴로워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괴롭잖아요. 인생이 내 뜻대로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안 되니까 너무너무 괴로운 거야. 그런데 어, 인생은 하나님이 쓰기 위해서 지은 인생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간단 말입니다. 야곱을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어, 이삭의 뱃속에서 리브가를 통해서 야곱을 태어나게 하신 것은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야곱을 지으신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이스라엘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네 명의 여자가 들어요. 네. 그리고 성경적으로 안 맞잖아요. 여자가 네 명하고 같이 산다. 이거는 율법에 어긋나는 거잖아요. 근데 율법에 어긋나는 그 일을 통해서 지독실이 많은 고난과 자기가 원치 않는 길로 끌려가고 끌려가는 결과가 뭐냐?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는 일에 쓰임받기 위해서 야곱은 자기가 원치 않는 길로 끌려가야 돼. 어, 그러니까 나중에 가보니까 자기 인생에서 버릴 게 하나도 없어. 하나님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을 모르면 우리 인생은 해방이 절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야, 내가 어, 목회가 딱 망하면서 네 교회로 쫙 찢어지는데, 예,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의 뜻이구나. 진짜 교회가 무엇인지 발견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고 섭리고 이게 완전한 거구나 해서 해방이 되는 거예요. 그 문제가 없어지잖아요. 하나님의 뜻이구나 해서 문제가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없어지니까 안식이 오더라고요. 근데 제 꼬라지에서 안식이 나오고 행복하게 나오고 평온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와서 묻는 거죠. 어떻게 그 자리에서 안식이 오고 그 자리에서 행복이 오고 그 자리에서 만족이 옵니까? 이렇게 그냥 묻게 되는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어, 말씀을 전하게 돼요. 그럼 그 말씀이 진짜 실제가 되고 능력이 되면 사람들이 어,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해서 나하고 똑같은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말, 하나님의 말씀은 전부 다 있잖아요. 기록될 때 경험한 것을 기록한 거예요. 이론을 기록한 건 하나도 없어요. 예, 강의 기록한 거 없어요. 강의. 하나님은 전지, 전지하시다, 전능하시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객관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칠판에 써가지고 하나님 가르치는 건 하나도 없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뭐냐면 철저하게 경험으로 알게 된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도 어, 진짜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 삶을 어디로 이끌어 가시냐면 하나님을 경험하여 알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내 인생을 살면서 아, 하나님 어떤 분인지 알게 됐다. 그럼 인생이 성공한 거예요. 내 인생이 하나님을 계시하고 하나님을 아는 인생이라면 우리 인생은 정말 부족함이 없고 만족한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기준이 달라지는 거예요. 인생의 행복의 기준, 인생의 목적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거듭났다는 걸 뭐로 알, 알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생의 목적이 바뀌었느냐. 그러니까 내 행복이 인생의 목적이고 내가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게 인생의 목적이면 아, 영원히 목마릅니다. 근데 아, 내 인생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고 아버지가 계획한 대로 내 인생이 끌려가는 인생이구나. 내 뜻은 하나도 제대로 되는 게 없는데 아버지 뜻은 다 이루어지는구나. 이게 인생의 목적이고 그 목적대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인데 그것이 사실상 내게도 가장 좋은 것이라는 것이 발견될 때 우리는 아버지와도 하나가 되고 또 형제와도 하나가 되고 내가 알지 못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다 이론이 아니고 다 실제의 이야기. 그래서 그 바울의 서신을 제가 읽으면서 느낀 게 바울은 어, 절대로 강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설교하는 사람도 아니에요. 사실은 바울은 간증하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경험한 모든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교리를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은 자기가 실제로 자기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체험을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들으면은 지식이고 교리. <laughs> 그러니까 아, 바울이 저 경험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우리도 동일하게 경험할 수 있다. 그리고 동일하게 경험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동일한 경험을 해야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다. 그리고 그 경험은 너무나 쉽기 때문에 복음이라고. 그래서 <clears throat> 성경이 있는 것이 경험돼야 성경이 진리인 걸 알게 되고, 어, 성경에 있는 것들이 모든 게 다 믿어집니다. 믿어지면은 인생이 너무 쉬워진다. 그래서 이번에도 어, 이렇게 지금 주일부터 이렇게 같이 모임을 하고 있는데, 음, 이렇게 형제자매들이 여러 군데서 같이 모여가지고 실제로 자기가 경험한 것을 이렇게 같이 간증을 하고 이렇게 나누게 되잖아요. 네. 근데 이 간증이나 경험은 그냥 말씀을 듣고 그냥 있으면 경험은 저절로 돼야 돼. 노력하거나 애써서 되는 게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들음으로 성령께서 시간이 되면 반드시 그 말씀에 맞는 경험을 주신다. 그러면 그 경험이 되면 더 말씀이 믿어지고 믿어지면 또 더, 더 경험이 돼요. 선순환이 계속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어, 실제를, 실제가 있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세계가 있다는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고 또 만족이 됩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